Don't be a square, come on. Friends ain't never gone. Y'all are my crew, my fam. Make me who I am. I'm with my crew, we ride. We remix this vibe, we rule the world. That's right. You're lol surprise.
Oh my god! 너, 너 나 공격했어? 잠수! 잠수!
라임튜브 눈이 온다. 와우, 자동차가 한 대 나오네.
뭐가 엄청 많이 나오고 있...
아빠랑 같이 에로의 인형집 만들기 한번 해볼게요.
좋았어, 들어보고. 자, 여기다가 피스를 박아줘야 되죠.
여기 박아야
아빠 이쪽, 넌 그쪽. 이걸 두 손으로. 어, 그렇지. 또 위를 잡아야 돼, 이렇게.
나무로 돼 있어요, 이게.
되게 튼튼할 것 같아요.
그러면
자, 벽을 한번 세워볼게요, 벽.
네. 내가 잡고 있어. 도레미파미레도.
빠밤빰. 자, 다 만들었어요. 다 만들었어요. 오. 다 들어가서 수영하고 놀아요. 고양이 슈. <laughs>
고양이 물 싫어함.
라임아, 어때? 마음에 들어?
끄덕끄덕.
나 카메라에 물 튀었다. <laughs> 엘리베이터를 타려면, 이야, 저기 엘리베이터거든요 지금.
어, 엘리베이터가 너무 뻑뻑해요.
어. 아이들이 얼음 목욕을 하고 있네요.
얼음 수영장.
어, 잠수하면서 물을 뿜고 있네요. 입에서. 음, 대단한 재주를 갖고 있어요.
야!
오, 오, 오! 짜잔! 여기가 바뀌었어요. 원래는 이렇게였거든요. 근데 여기 이렇게 잠그니까 바뀌었어요. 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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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해가 집니다.
<laughs> 해가 져버렸네요. 애들이 자는구나. 이제 잠자리에 드는구나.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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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잘 자라 얘들아.
네, 오늘은 엘오엘 집 만들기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러분 재밌었나요?
바이바이.
바이바이! 안녕!
안녕.